오늘은 1월 22일 날 토요일입니다. 오늘 무등산 산행을 왔습니다. 여기 광주 빛고을 울트라 할 때 어디 중터까지, 버스 오는 중터까지 뛰어갔다가 다시 내려왔던 기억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정상을 거쳐가지고 증심사까지 갈 예정입니다. 사람들 많네요.
선아님이시죠? 오늘 처음 혹시 일정 산행이신 거예요? 아, 저희
지점은 원효분소인데요. 국립공원이네요, 무등산이. 오늘은 장불재, 서석대, 토끼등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현 위치가 여기고, 현 위치네요. 현 위치가 여기고, 이쪽으로 해서 아마 서석대, 입석대, 장불재 지원센터, 이렇게 가야 되나? 여기는 보니까 무등산 옛길이라고 돼 있네. 그 기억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서석대 이거는
그래서 완전 겨울에는 아예 빼고 봄, 여름, 가을용으로
보세요. 귀찮게 보실게.
백팩도 완전.
백수터 정상까지.
전화가 네, 예. 803, 803. 그래서 이제 뭐
정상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눈이 많습니다. 그래서 눈이, 그리고 바닥은 지금 눈이 녹아서 약간 미끄럽고요. 빙판이 된 데가 많습니다. 요 트레일 구간 있나 보네요. 여기 길은 이제 올라와서 약간 옆으로 가네요. 여기 길로 가다가 다시 보니까 우측으로 올라가면 정상인 것 같습니다. 아마 무등산 정상이 해발 1100 몇 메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앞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바닥이 미끄러워 가지고 여기서 바로 아이젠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바짝 가팔라지네요. 그러니까 날씨도 약간 기온도 약간 오르고, 조금 통신되는 데가 왼쪽에 중봉이고요. 600m네요. 여기서 왕복 1.2km. 저기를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올라가면 서석대가 500m네요. 500m. 여기가 목교 안전 쉼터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임도로 올라가는 길이고, 여기서 점심을 지금 12시 52분인데 점심을 해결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등산객들 오늘 많네요. 많고요. 지금 약간 눈발이 날리고 있네요. 예, 거의 정상에 다다르니까 눈발이 내리네. 여기에 또 전망대가 있네요. 아, 이게 서석대네. 아, 서석대네요, 서석대. 이게 아마 천연기념물이구나. 수상결리대 일부라고 그러네. 병풍처럼 이렇게 달려져 있네. 그죠? 여기가 해발 1050m네요. 이쪽에. 아, 여기 보니까 저쪽에 이제 무등산 아래 이제 광주 시내가 보이네요. 광주 시내가요. 쭉 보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서석대인데 엄청나게 줄 서 있네, 사람들. 여기서 이거 하나 찍겠다고 있죠? 응? 이거 하나 찍겠다고. 아, 통신대도 보이고, 사람들이 서석대입니다. 이거. 네, 이제 서석대를 거쳐서 제가 보니까 여기는 저 등산로가 아닙니다. 군부대인 것 같고, 여기 이제 석대에서 입석대를 거쳐 가지고 장봉재 해가지고 이제 증심사 방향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서석대인데요. 무등산 지금은 천왕봉 남석정 홍보청 해발 1050m네. 1050m, 1100m 상태이죠. 아, 이게 화산 분출에서 만들어졌구나. 서석대란 뭐 뜻은 안 나와 있네.
그러니까 뭐
저거 맞잖아요. 저게 입석대 가는 길인데요. 이제부터 계속 내리막입니다. 돌이 굉장히 많아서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완전히 뾰족뾰족한 돌투성이네요. 자, 돌이 많습니다. 저기 보니까 뭐 통신대도 보이고 대피소가 있네. 관객들이 이쪽에서도, 증심사 쪽에서도 많이 올라오는구나. 여기가 뭐 여기만 내려가는데 여기 돌이 많아요. 돌이 많네요. 이게 입석대구나. 아, 입석대 1017m네. 어쩐지 이게
전망대 한번 갔다 와.
입석대도 있잖아요. 이것도 여기는 또 약간 억새밭이네요. 여기는 약간 아래 보니까 분지 형태로 돼가지고 평원이네요. 이쪽으로도 반대쪽으로도 증심사 쪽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아마 주목, 여기 앞에 뭐 주목하고 저쪽에 구상나무가 있는데요. 아마 여기에서 원래부터 있었던 자생한 게 아니고 여기 심은 것 같아요. 다 인위적으로. 저쪽에 보니까 저 군락지가 있는데 구상나무가 있어요. 구상나무 한라산 그 중턱 이쪽 정상 이쪽에도 많이 있잖아요. 대피소 거의 다 왔네. 이쪽에는 그러니까 서석대, 이쪽에는 돌이 입석대입니다. 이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먹으면 되지.
대피소입니다. 이게. 사람들이 여기가 장불재입니다. 장불재. 장불재고요. 네. 알았습니다. 수위가 갈림길이 있고, 왼쪽으로 가면 서석대, 오른쪽 가면 입석대 이렇게 있네. 또 저쪽에서 저쪽 직지, 여기서 앞에 정면으로 가면 중봉 가는 방향. 장불재. 저희들이 출발해서 이제 현재 위치가 여기고, 원유 주차장에서 우리가 올라왔죠. 쭉 해서 군부대 가는 목교에서 앞에 서석대, 입석대, 여기 현재 장불재입니다. 내려가서 중머리재, 당산나무, 증심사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 보니까 2007년 5월 19일 날 노무현 대통령이 아, 참 좋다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아마 장불재 와가지고 산상연설을 했나 봅니다. 이게 좀 더 멀리 봐주십시오. 역사라는 것은 명확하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멀리 보면 보입니다. 눈앞에 이익을 쫓는 사람과 대의를 쫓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의만 따르면 어리석어 보이고, 눈앞에 이익을 따르면 영리해 보이죠. 멀리 보면 대의가 이익이고, 가까이 보면 눈앞에 이익이 이익입니다.
현사 2007년 5월 19일 노무현 대통령 장불재 산상연설문 시민민주주의 전망 중에, 고 노무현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 최초로 무등산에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연설을 했네요. 장불재는 아마 동원 문헌 비고의 장불치, 신정동국 여성라인은 장불동이라고 적혀 있었다. 뭐 옛날에 긴골, 뭐 장골, 이렇게 불렀다고 하네요. 보니까. 그리고 절이 장불사가 생기면서 또 있고, 옛날 이 고개는 화순 이서와 동북 사람들이 광주로 오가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하는 지름길이었다. 여기가 이러네요. 여기가 장불재 쉼터입니다. 여기서 식사를 해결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등산하신 분들이 이거를 다 표식을 다 붙여놓고 갔네요. 쭉, 쭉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장불재 쉼터에서 토끼등까지는 3.2, 증심사까지는 3.5km네요. 그리고 우리가 최종 목적지인 증심사 주차장까지는 5.1km. 1시간 한 10분 정도면 가겠네요. 이제 목적지인 증심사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돌이 많네. 오, 돌이 많아요. 여기는 내려오는 길이나 오르는 길이나 이 돌, 반반한 돌로 아주 정비가 잘 돼 있네요. 그러니까 뭐 내려가고 올라가는데 이렇게 힘든 게 없습니다. 길이 너무 너무 이 돌로 잘 평평한 부분을 잘 정비를 해가지고 길이 너무 좋네요. 편안하게 내려갈 수 있네.
네, 여기가 중머리재인가 그런가 본데요. 장불재에서는 1.5km. 이쪽 길은 중봉에서 내려오는 길이네요. 그러니까. 중머리재. 여기가 중머리재입니다. 오, 바닥에 완전히 야자 매트를 전체를 깔아버렸네. 여기 사람들이 해발 617m 중머리재네요. 자, 왼쪽으로 가면 세인봉이고요. 우리는 토끼등. 증심사는 이제 2km 남았네요. 가다가 갈림길이 나오네요. 가다가 여기는 오른쪽으로 가면 토끼등, 왼쪽으로 가면 증심사네요. 갈림길이 딱 나오네. 토끼등 있고 봉황대라는 데가 있네요. 1.2km 가면. 증심사 1.5km 전방인데요. 엄청나게 큰 편백나무가 있네요. 여기 편백나무가 몇 그루 있구만요. 저쪽에는 이거는 삼나무고, 예. 편백나무가 밑동 보십시오. 엄청나네. 이쪽 거는 삼나무. 삼나무가 심어져 있네요. 여기.
저희가 빨라서요.
이제 시멘트 길이 나오네. 증심사가 한 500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길이.
형님, 이렇게 저기서 더듬어서 저기 한번 넘어가 봐야 된다니까. 아까 거리.
여기서 200m 있는데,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절 구경 좀 하고 가야 돼요. 예, 여기는 무등산 증심사 일주문이네요. 여기는 뭐 부도도 저기 좀 있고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오래된, 상당히 오래된 탑이 있네요. 탑이 대덕화라고 한자로 되어 있고, 밀양박씨 선도와 증심사 불 공적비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보니까 거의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절은 그렇게 뭐 역사는 오래된 것 같지 않아요? 건물이 다 거의 현대식이네요. 새로 뭐 증축을 했겠지. 여기가 대웅전인데, 이렇게 여기 약간 절이 약간 서북쪽을 바라보면서 있네요. 좋죠. 오, 안에 고기가 많네. 와, 희한하다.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고기가 많아. 의제 허백련 미술관이 있네요. 증심사 밑에. 의제 허백련은 남종화의 대가고 전남 진도 출신입니다. 소치 허련하고 쌍벽을 이루는 진도 출신의 그 한국 화가죠. 의제 허백련 문화유적이 있네. 무등산 노무현길이라고 되어 있네. 8번 탐방로. 증심사 입구에서 중머리재, 웅추삼거리, 장불재까지.
여기가 무등산 국립공원 탐방지원센터네요. 멋진데요. 약간 삼각형 형태로 해가지고 지어놨네. 여기가 뭐 30년 전통의 담양 국수집이네요. 여기서 뭐 맛집이라고 하니까 팥칼국수, 팥칼국수나 동지죽 하나 먹고, 팥칼국수를 먹고 와야 되겠구나. 사람들 많네요. 사람들 많아요. 여기에 전통문화관이 있네요. 여기서 뭐 전통 공연도 하고 그러나 봐요. 한옥으로 해가지고 되게 멋지게 지어져 있는데요. 에? 되게 크네. 전통문화관, 입석단, 뭐 저 아래서는 배드민턴도 치고.